이 차 예고편 떴냐? 안 떴잖아. 아, 그, 아, 그 대신 덤브리도 떴냐? 아, 피터 피터래빗 쓰리는 왜 안 떠?
오늘의 스팟띵크, 따끈따끈하게 뜬 엠파이어 매거진의 유출 이미지, 그리고 이 차 예고편 대신 공개된 노웨이홈의 플롯 루머까지. 자, 들어갑니다. Let's go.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지난 이십오 일 등장 루머가 돌았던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이 차 예고편은 결국
아이, 어디 갔어?
네, 이 영화의 개봉까지 이제 오십 일, 이제 진짜 한 달하고도 이십 일이라는 시간이 남은 상황에서 며칠 내로 뜰 것만 같았던 이 이 차 예고편 대신 레딧을 통해 유출된 노웨이홈의 새로운 플롯 루머, 그리고 엠파이어 매거진의 새로운 유출 사진이 공개됩니다.
엠파이어 매거진이 미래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칠 일 유출된 엠파이어 매거진의 사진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실제 요 사진들은 매거진 내 노웨이홈 파트 속에 구성된 페이지로 영화의 몇몇 장면이 담긴 사진들, 또 촬영 비하인드를 다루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이미지는 Tangled Up, 바로 복잡하게 뒤엉키다라는 뜻을 가진 커버 타이틀이 메인을 차지하고 있고, 여기엔 교수와 대학원생의 술래잡기 끝에 잡힌 스파이더 쫄티맨 옥박사님은 두 개의 기계팔로 피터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네, 이십 년 전에 이어 다시 한번 스파이더맨을 쪼여버리는 옥박사님,
과제 해오랬잖아. 아!
Peter Parker. And the girlfriend.
우측 하단에 보이는 문구엔 이건 단순한 속편이 아니다. 피터 파커가 과거의 아이코닉한 빌런들과 싸우는 거대하고 변형적이며 멀티버스의 이야기다. 그리고 제작진들은 말한다. 이건 스파이더맨 엔드게임과 다름없다고. 그리고 다음 사진에 보이는 우리의 옥형, 인자한 웃음을 보여주던 지난 예고편 때와는 달리
Hello, Peter.
반갑게 인사까지 건넸지만 씻고 도망가버리는 건방진 놈의 조금 빡친 옥형이 이렇게 표정을 일그러뜨리고 있는데, 그 밑엔 위부터 시계 방향으로라는 말이 기재되어 있고 다곡이라는 말이 적혀 있습니다. 이 페이지엔 옥토퍼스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의 사진 또한 공개되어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바로 그 옆엔 비로소 공식적으로 컨펌된 캐스팅 내용, 바로 배우 리스 이판 연기하는 리자드, 토마스 헤이든 처치가 연기하는 샌드맨이 포함된 세계들이라는 말이 적혀있고, 뒤엔 제이미, 바로 제이미 폭스가 연기하는 일렉트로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보이죠. 어 모르긴 몰라도 그 밑엔 나머지 두 명의 멤버 이름까지 적혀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른 사진은 가로등 위에 올라가 있는 피터, 바로 전작의 마지막 장면에 등장한 피터의 모습이 보이고, 시간차를 두고 추가로 공개된 새로운 이미지, 여긴 마치 옥박사님의 새로운 거처로 보이는 장소, 혹은 오이형의 지하 감옥으로 보이는 곳에 피터가 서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영화의 감독인 존 와츠가 직접 실제 옥토퍼스의 팔로 목을 조임당하고 있는 모습까지. 이 모습은 이천사 년 스파이더맨 투 촬영 당시 촬영장을 찾아온 그고형님, 그린 고블린 역의 윌렘 데포 성님까지 생각나게 하네요.
All right, practicing and action.
Precious tribute target is the fuel that makes this project go. There are only twenty-five pounds on the planet. I want to thank Harry Osborn and Oscorp Industries for providing it.
Excellent, Willem. We saw some weird footage, and uh, it's uh, more what there is. Hi.
일단 이번 엠파이어 매거진의 창고 대방출 사진들, 스틸과 유출 커트를 통해 무엇보다 현재까지는 옥박사님을 꽤나 큰 비중으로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새로운 슈트까지 입은 피터가 옥형한테 쪽도 못 쓰고 있는 걸 보면
어, 피터가 병신인 것도 한몫하지만
이십 년 만에 돌아온 추억의 빌런, 우리 옥박사님을 경로 우대해주고 있다는 게 아닐까 생각되네요. 네, 그리고 새롭게 공개된 플롯 루머. 이 영화의 플롯 루머 일부는 지난 이 차 예고편 유출떡밥 총정리, 이 영상에서 한 차례 다룬 바 있으니 안 본 분들은 보고 하시고, 이 새로운 플롯 루머는 레딧과 트윗의 유명 scooper인 빅스크린리, 뷰어 애넌, 마이타임투샤인이 다뤘던 모든 루머 정보들을 취합해 제작되었는데, 요 셋은 영화 관계자의 내부 출처를 통해 이렇게 레딧이나 트윗, 디코 등을 통해 소식을 전달하는 scooper들이고, 어 비록 당연히 이들이 다루는 내용들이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진 않겠지만 반타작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준과 동시에 새로운 정보들을 통해 마블 팬들을 설레게 또는 반대로 빡치게 하는 scooper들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노웨이홈의 새로운 플롯 루머
들어간다.
첫 번째 루머, 영화 속엔 여섯 명의 시니스터 식스가 아닌 다섯 명만이 등장한다. 지금까지의 예고편, 유출 이미지 속에 등장했던 시니스터 식스 멤버들은 총 다섯 명, 다곡, 그린고블린, 일렉트로, 리자드, 마지막으로 샌드맨까지 단 하나의 공석으로 남은 시니스터 식스의 마지막 멤버는 어스파 시리즈의 라이노가 될 것이라는 추측성 루머가 돌았지만, 이 공석엔 미스테리오, 벌처, 스콜피온,
그리고 이제는 기억 저편으로 멀리 사라져버린 네드의 홉고블린까지. 아이, 너 어떻게 일 위 했냐?
하지만 마지막 멤버에 관해 이렇다 할 떡밥이나 정황들이 공개되지 않았고, 결국 이번 영화 속엔 이 다섯 명만 등장할 것이다 라는 루머 또한 등장합니다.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또 한 명의 빌런,
논배 뜨냐?
논배에 관한 내용은 루머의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두 번째, 맷 머독은 인상적인 장면으로 영화에 등장한다. 맷 머독은 데어데블에서처럼 피터 파커를 변호해서 그를 풀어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터는 살인 혐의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는데, 네, 어찌됐건 우리의 아돈 형님 또한 확실히 이 영화 속의 모습을 비출 것이고, 재판 장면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인상적인 장면을 통해 데어데블의 슈트는 입지 않으며 이 둘의 공통 빌런인 킹핀 또한 이 영화에 등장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루머까지 공개됩니다. 세 번째, 검골 슈트는 원래 슈트를 뒤집어 입은 것뿐이다. 이번 작품 속 검골 슈트는 피터의 결정적인 상황, 즉 이렇게 오줌을 지릴 것만 같은 장면들에서만 등장하고 있는데, 이 루머에 따르면 검골 슈트는 피터를 살인마로 여기는 미스테리오의 광신도 혹은 날강도로 등장하는 톰의 동생 해리 홀랜드가 피터에게 갑자기 페인트를 끼얹었고 이런 상황 때문에 요 슈트를 뒤집어 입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어 이전에 다루었던 토이띵크 소식 중 이 유출된 리버시블 스파이더맨 슈트 기억하시죠? 이 장난감 슈트의 설명란에 또한 뒤집어 입을 수 있습니다. 영화에서 본 것처럼 이라는 말이 적혀 있었는데, 따라서 이 검골 슈트는 정말 피터가 뒤집어 입은 슈트라는 점을 뒷받침해주고 있죠. 네 번째, 엠아이티에 가려는 피터 파커. 예고편 속 고속도로 씬에 등장한 이 여자, 배우 폴라 뉴섬이 연기하는 이 캐릭터는 당초 엠제이의 엄마 역으로 등장할 것이다라는 루머가 떴었는데 이 여자는 엠아이티의 입학 관리자로 등장하며 영화 속에서 피터를 포함한 엠제이, 네드는 엠아이티에 입학 지원을 하지만 세간의 부정적인 이슈가 터져버리며 입학 거부를 당하게 됩니다. 이후 피터는 멘탈이 터지며 오이형을 찾아가지만 이 기억 마법이 실패해버리면서
Stop talking.
What just happened?
피터는 결국 요 엠아이티의 아줌마를 직접 찾아갔는데 네, 이 여자가 공항으로 가는 길에 알 수 없는 교통체증이 발생하고 다음으로 우리가 본 레전드 장면이 등장합니다.
Hello, Peter.
쫄티?
예고편의 순서만으로 봤을 땐 닥스의 마법 실패 이후 멀티버스의 문이 열리고 그 이후 옆 동네의 옥형이 건너오게 된 플롯이죠. 다섯 번째, 삼파이더맨은 영화의 이막에 등장한다. 어둠의 댄서와 아필락자는 영화의 이막에 등장합니다. 이들은 네드의 안내에 따라 등장할 것이며 영화가 시작된 지 한 시간, 즉 두 시간 삼십 분 정도의 러닝타임을 가질 것으로 알려진 이 영화의 중반부부터 등장할 것이다라는 루머 또한 등장합니다. 여섯 번째, 토비와 함께 토론하는 장면이 등장한다. 며칠 전 엠파이어 매거진과의 인터뷰를 진행한 톰 홀랜드. 톰은 이번 영화의 해피, 메이, 그리고 베일에 쌓인 캐릭터와 함께 토론을 나누는 슈퍼히어로가 되면 어떤지에 대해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촬영했다고 밝혔고, 며칠 전 이 씬을 내 동생과 함께 봤는데 입이 쩍 벌어졌었다 라고 언급했는데 어, 이 장면을 두고 요 베일에 쌓인 캐릭터는 맷 머독일 것이다. 또 다른 스파이더맨인 모랄레스일 것이다. 한술 더 떠서 에이아이로 등장하는 토니 스타크일 것이다 라는 예상까지 뜨는데,
아이, 이 형 이제 좀 보내줘.
하지만 이 루머에 따르면 이 캐릭터는 토비가 연기하는 피터 파커일 것 라는 내용 또한 등장합니다. 일곱 번째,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샘스파 시리즈의 레전드 장면, 벤 삼촌의 명대사가 이번 영화엔 총 두 번 등장합니다.
Remember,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And I know I'm not your father.
Then stop pretending to be.
Right. I'll pick you up here at ten.
한 번은 메이 숙모, 그리고 또 한 번은 토비가 말한다고 하는데 전작과는 달리 예고편 속 메이 숙모의 비장한 표정이 마치 이제 곧 이 말을 꺼낼 것만 같은 분위기를 뿜어냈었죠. 토비 또한 적들과의 전투 끝에 마지막 장면에서 피터에게 이 말을 꺼내게 될 거라고 하는데,
아이, 나 이거 들으면 바로 싸는데.
마지막 여덟 번째, 논베는 쿠키 영상에 등장한다. 비로소 엠씨유로 건너오게 된 베놈. 베놈 또한 쿠키 영상을 통해 짧게 그 얼굴을 비출 것이고 이 장면은 베놈 쓰리와 연결될 거라는 루머까지, 이렇게 총 여덟 가지의 플롯 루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제 단 오십 일만을 남겨놓고 있는 이 영화, 사실 아직까지 이 오십 일이 실감이 나지도 진짜 그날이 오는 게 이제 상상도 안 되지만 어쨌든 우린 남은 이 차 예고편을 존버하면서
어, 오십 일 동안 즐겨보자.
이 차 예고편
그래서 언제 뜨냐고? 어...
아우, 아우, 글쎄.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끝!